자, 이번 주에 좀 강하게 상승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이 궁금하시다면은 이번 영상 놓치지 마셔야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세력의 흐름을 전달해드리는 대왕고래 아저씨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진양산업에 대해서 리뷰해드리려고 하는데, 저는 이 종목을 보았을 때, 그러니까 이 주가의 흐름을 보았을 때 어떤 종목이 좀 떠올랐냐면은 거의 뭐 300% 넘었던, 그 주가 흐름 좀 비슷하거든요. 지금 요렇게 한번 하한가도 갔다가 좀 엄청난 급락을 보인 다음에 다시 주가가 폭등했던 종목이 하나 있었습니다. 결국에는 300%든 500%든 이제 뭐 600%든 간에 세력들의 흐름을 파악하는 것이 일단 1차적으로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오늘도 제가 이러한 세력의 흐름을 좀 파악해가지고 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뭐 여러분들 바로 뭐 뜸들이는 거 없이 바로바로 진행을 할 것이고요. 자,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특별히 일단은 그 우리 추석 감사 이벤트를 이제 1월까지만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1월까지 여러분들이 남겨주신 분들은 무료로 이벤트를 참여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것이고, 요거는 10월 12일까지 1월까지 진행을 할 것이니까 아직 참여하시는 안 하신 분들은 빠르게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이 진양산업을 보았을 때 어떤 종목이 떠올랐냐면은 저는 좋은 사람들이라는 종목이 떠올랐어요. 자, 요것도 보시면요, 여러분들. 자, 주가를 보세요. 자, 오랫동안 오히려 뭐 지금 컨디션이라 해야 될까요? 좋지 않았죠. 컨디션 자체는 좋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 좋은 사람들 보세요. 어디가 매수 자리입니까? 떨어지는 칼날을 잡아요? 아니에요. 요걸 왜 잡습니까? 왜 굳이 잡을 필요 없죠. 세력들이 요거를 주가를 끌어올릴 의지가 있냐 없냐를 우리는 알아야 돼요. 우리는 세력이 아니에요. 일단 인정하셔야 됩니다. 인정하는 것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럼 좋은 사람들도 쭉 보다가, 자, 요거 보세요. 여기 어때요? 갑자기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상한가를 갔네요. 예, 거래량만 들어왔다 해가지고 잡는 것이 아닙니다. 요것도 똑같아요. 상한가 들어왔다 해가지고 다음날 잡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맥점 라인은 어디다? 690원짜리요. 요 690원을 어떻게 만들어 주느냐. 자, 보세요. 자, 어딥니까? 아직 아니에요. 지금 매수 포인트 아닙니다. 자, 요런 자리. 오, 나쁘지 않죠? 자, 좀 더 볼게요. 자, 요런 자리 조금 더 흘러가다가 요런 자리 나쁘지 않죠? 자, 지금 자리 나쁘지 않습니다. 물론 제가 앞부분을 뭐 다 일일이 파악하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에요. 저는 매수 타점 여기 괜찮죠. 왜냐면은 첫 번째로 이 일목균형표 라인을 뚫어주었죠. 뭐 뚫어주다 해가지고 뭐 강하게 올라온 것은 아니지만 이미 출발에 대한 신호탄을 이때 보여주었고, 거의 뭐 한 달, 두 달 가까이 횡보를 이어가다가 다시 재차 691원, 특별히 이제 정별 구간까지 정별로 만들어가지 가고 있다는 거예요. 요거는 당장 다음날 뭐 갭하락이라든가 갭상승이 나오지 않으면은 뭐 들어가도 됩니다. 자, 우리 그 다음날 들어갔어요. 자, 한번 보자고요. 어디까지 올라올 수 있습니까? 좋은 사람들 여기 800원까지 먹는 거고, 그 다음에 1100원까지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자, 보세요.
자, 보세요. 자, 쭉 봅니다. 우리는 시간 투자하는 거예요. 자, 오히려 내려오면은 기회입니다. 오히려 내려오면은 우리가 충분히 요런 자리에서 545원 자리에서는 추가 매수해도 돼요. 근데 여기까지 안 내려오면은 그냥 기다리면 됩니다. 자, 주가를 좀 보다가, 자, 보세요. 여기서도 갑자기 또 거래량 터지죠. 요 자리도 나쁘지 않는데, 우리가 뭐 아무튼 매수 타점은 여기와 요 두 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이후에 폭발적으로 올라가죠. 올라갑니다. 자, 802원 뚫어주고 여기서 변동성 보이다가 여기 다시 재차 올라오면서 이러한 또 변동성 보이다가 이렇게 급등을 보이죠. 요거 우리 지금 요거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요거 거의 80%, 80%뿐만 아닙니다. 거의 뭐 대박이 났죠. 요거 그냥. 근데 이렇게 200%를 먹을 수 있는 그 이유도 뭡니까? 어느 자리에서 매수를 하냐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점에서 지금 진양산업이 지금 예상없지가 않아요. 자, 진양산업. 지금 일단 첫 번째로 말이죠. 일단 뭐 거래량은 엄청나게 들어온 것은 아닌데 지금 요 자리 6,950원대 라인을 금요일날 거래량과 함께 돌파를 해주었거든요. 이 6,950원 자리를 보시면은 작년 12월 달에도 여기 뚫어준 이후에 좀 강한 급등 랠리가 나오기도 했고요. 그 이후에 요 자리에서는 반등을 좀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요 자리에서는 매수 물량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매수 심리가 들어올 수 있는 라인인데 이 6,950원 라인 위에서는 상단에서는 공략해 보아도 괜찮을 것 같고요. 우리가 어디까지 좀 목표가를 바라봐야 되냐면은 8,950원. 거의 뭐 지금 구간에서도 얼마나 먹을 수 있다? 15%는 일단 먹고 들어갈 수 있는 단기적으로 흐름이 괜찮은 종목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진양산업 저는 나쁘지 않다라는 것이고, 주봉상의 흐름도 보시면은, 자, 일단 요거는 사실 오세훈 관련주로 여러분들 모두 아실 것 같은데, 사실 뭐 이제 그 이슈라는 거는 항상 뭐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뭐죠? 뭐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주가의 흐름이라는 거. 스토리는 항상 만들어지기 마련. 그래서 주봉상에서도 7,020원대를 지금 뭐예요? 돌파를 주었고, 어디까지 열려있다? 8,200원까지 열려있어서 일단 먹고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먹고 들어갈 수 있지만 타점은 항상 요게 중요한 거예요. 6,950원 상단이라는 거. 이렇게 좀 체크를 하면 좋을 것 같고, 일단 출발에 대한 신호탄을 보여주었으니까 과연 추가적으로 우리 세력 형님들이 끌어올릴지는 좀 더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우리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에게 드리는 특별 이벤트, 추석 이벤트 지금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에게 특별히 추석 감사 이벤트를 제가 진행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준비한 이벤트는 총 3가지가 되겠고요. 각각의 이벤트는 모두 무료로 받아갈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좋아요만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선 제가 첫 번째로 준비한 이벤트는요. 바로 결국에는 우리가 궁금한 것이 뭐다? 추석 이후에 올라갈 종목이 도대체 무엇이냐? 결국 세력들의 요 돈은 어디로 쏠릴 것이냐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궁금하시다시피 이 섹터 중에서, 그렇죠? 뭐 지금 뭐 반도체, HBM, 뭐 CXL도 요즘 올라가고 있죠. 조선주, 방산주, 로봇주 많습니다. 하지만 세력들은 지금 눈여겨보고 있는 섹터는 따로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과연 그 섹터와 그 종목은 무엇인지 자, 지금부터 이벤트 진행을 합니다. 자, 첫 번째 이벤트는요, 보름달처럼 차오를 종목 탑3입니다. 자, 과거에도 23년도에 세력들의 이 패턴을 보시면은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은 110만 원을 지금 신고가를 경신을 하고 있지만, 세력들은 말이죠, 올해 매집을 하는 것이 아니라 23년도 말부터 1차 매집과 2차 매집을 한 이후에 그 다음에 여기서 개미들의 물량을 한 번 더 받아주고 주가를 끌어올립니다. 항상 패턴은 뻔하다라는 거예요. 이 뻔한 것이 어려워서, 그리고 그 뻔한 종목이 무엇인지 모르니까 결국 주식 투자가 어렵다는 거예요. 하지만 그러한 흐름과 종목을 대왕고래 아저씨가 전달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한화에어로스페이스도 1차, 2차 매집 이루어지고 불안한 이러한 또 이제 흐름을 보여준 이후에 그 다음에 어떻게 올린다? 이슈 터트리면서 올린다는 거예요. 어떠한 이슈? 실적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가를 끌어올렸잖아요. 중동 지정학적 리스크라든가 K방산의 실적이 여전히 고공행진을 하면서 이러한 기대감과 실적 잭팟이 터짐으로 인해 가지고 이슈를 터뜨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매집할 때는 조용히 움직이다가 이슈 터뜨리니까 그냥 1년 안에 이런 식으로 100만 원까지 가는 겁니다. 그전에는 이렇게 올라가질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러한 종목을 가져가면은 지금같이 시장의 변동성이 나온다 하더라도 충분히 수익 구간에서 안전하게 여유롭게 맛있게 먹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또 템버거를 먹을 수 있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드릴 것인데요. 자, 첫 번째 이벤트는 우리가 추석 이후에 템버거 터질 종목 탑3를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요 템버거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상단에 보시면은 대왕고래 아저씨의 개인 번호를 올려두었죠. 자, 그래서 010-6397-9283으로 문자로 1, 숫자 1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혹시라도 본인이 문자를 남겼는데 아직도 종목을 못 받으신 분들은 1하고 재발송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우선적으로 답장을 드릴 것이니까요. 첫 번째 이벤트는요, 숫자 1을 남겨주신 분들께 종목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이벤트는요, 결국에는 이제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리는 것은 모두 다 아실 겁니다. 그렇죠? 주가를 움직이는 것은 세력들의 집단이에요. 힘이 있는 종목만 파악해도 이 주식은 쉬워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을 낭비하지 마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장기, 좀 장기 투자가 좀 지루하다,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버티는 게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대왕고래 아저씨가 매일마다 시초가 챌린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대왕고래 아저씨가 진행하고 있는 시초가 챌린지 이 채널을 보시면은 제가 이제 그 저번 주에도 우리 구독자분들과 또 이렇게 매일마다 시초가 챌린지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월요일날도 제가 드렸고 화요일날도 드렸고요. 그리고 그 전주에도 목요일날도 메카로, 샤페론, 라니스 드렸습니다. 제가 왜 이 종목들을 어느 시점에서 드렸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모두 이제 과거의 기록도 볼 수 있기 때문에 대왕고래 아저씨가 직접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은 그냥 편안하게 들어오셔서 맛있는 종목을 받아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질질 끌지 않아요. 당일날 먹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이익 실현을 극대화했으면 극대화했지, 항상 우리는 기준과 원칙을 지키면서 아침에 세력들의 수급을 파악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요 종목을 드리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요 시초가 챌린지는 연휴 이후에도 진행을 할 것이니까요. 혹시라도 좀 빠른 매매라든가 좀 시초가 챌린지에 참여하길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무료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자, 참여하는 방법은요, 동일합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상단에 보시면은, 자, 대왕고래 아저씨의 개인 번호 있죠? 그쪽으로 요거는 이벤트 2 숫자 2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초가 챌린지 누구든지 무료로 입장 가능하니까요. 이벤트가 참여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부담 없이 숫자로 2라고 남겨주시면 되겠고, 자기는 그냥 다 템버거 기준주도 받고 싶고 시초가 단타 매매도 참여하고 싶고 그러시는 분들은 딱 고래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저의 대왕고래 고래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그냥 다 드릴게요. 그냥 추석 연휴 선물로 제가 다 드릴 것이니까 추석 연휴 선물로 우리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에게 드릴 것이니까요. 요 두 개를 다 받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고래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고, 문자 남기는 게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은요, 영상 하단에 보세요. 또 그런 분들을 위해서 편의성을 위해 제가 문자와 연동될 수 있는 링크를 올려두었습니다. 그거 클릭 한 번만으로도 바로 연동이 되니까요. 그 좀 문자 남기는 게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그 링크 클릭하시면 바로 연동이 되니까 그렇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황금 연휴 우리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대왕고래 아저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